안녕하세요. 오늘은 안녕하세요. 파코입니다. 자, 오늘은 큐브 언박싱 할 건데요. 큐브 언박싱 하겠습니다. 자, 방금 큐브가 왔고요. 제가 안전을 개인정보를 위해 이건 먼저 다, 우표는 다 뜯어버렸습니다. 자, 개봉하도록 하죠. 개봉하도록 합시다. 자, 나이프. 자, 먼저 테이프를 제거하고 됐어. 네, 됐습니다. 오, 큐브가 있네요. 네, 뽁뽁이들과 함께 뽁뽁이들과 함께 온 이 큐브들 제가 치 걸 시켰거든요. 치, 치, 치라는 회사에서 시켰어요. 제가 하나는 아마도 이건 제 동생 아닌가? 이건 제 동생 건가? 어쨌건 둘 중에 하나는 제 동생 겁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어, 네. 아, 정말 좋네요. 네. 네, 정말 좋습니다. 자. 네, 정말 좋네요. 만족스럽습니다. 네, 좋네요. 네, 어디. 네, 정말 부드럽습니다. 자, 음, 오, 내구도가 이렇게 돼 있네요. 물론 돌아가죠? 자, 돌아갑니다. 자, 다시 돌려놓습니다. 자, 자, 코컷은 얼마나 될까요? 오, 여기 되네요? 오, 오, 여기도 되네요? 자, 되네요. 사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동생이 없는, 없는 관계로 지금 없어요. 동생이 학교를 가가지고 어, 이건 제 걸로 하겠습니다. 냅두고 다음 거. 응? 왜 찢어져 있지? 누가 쓰던 건가? 오, 동생 거는 유일하게 설명서가 있네요. 설명서. 네, 설명서가 있네요. 네, 방금 아빠가 오셨어요. 자, 자, 어디 보자. 오, 동생 것도 역시 똑같죠? 네. 동생이 불을 꺼버렸어요. 자, 네, 이것도 좋은 것 같네요. 이게 중국 회사인가요? 치가? 네. 어쨌든 동생 것도 좋네요. 네. 아, 정말 좋네요. 제, 네, 산 거 모아놓고. 자, 오늘 산 건 이렇게 두 개. 자, 이상. 이상으로 저희 언박싱이었고요. 네. 그럼 이상으로 끝내겠습니다.